그 기록을 우리 안동 묵계서원에서 일지가 나와서 그대로 재현했기 때문에 우리 역사상 바로 고증되는 그런 어, 시호죠. 그래서 이번에 칠백 주년 묵계서원 기념 행사에 이 연시 행사를 우리가 갖게 되었습니다. 임금이 내린 증서가 우리는 수없이 많지만은 안동 지방에는 열두 위가 있었다. 그 열두 위가 수많은 우리나라의 시호 가운데 기록이 남은 게 묵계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이것을 그걸 근거로 해서 이번에 우리가 아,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는 것입니다.
영시, 연시례, 연시일기 원본을 이
그리고 무엇보다 행사 당일 이루어졌던 일련의 과정들이 영시, 연시례, 연시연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. 그 마을 한가운데 안동김씨 정원공파 종택과 묵계서원이 자리하고 있다. 각각의 역할과 내용을 정리한 후 연시례 행사의 주된 행사장인 묵계서원과 입교당, 사당인 청독사를 둘러본 후 이내 종택으로 향했다.
우리나라의 임금, 지금 와서 대통령이 이 시호를 내린 그 광경을 기록으로 남긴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, 이 말이에요. 그래서 하나 기록물이기 때문에 중요하다, 이렇게 봐야죠.
전국 어디에도 없는 기록이라서 자긍심도 느껴지고 우리 지역사회에서 새로운 문화의 길을 열고 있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이 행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 후손들한테 끼치는 영향 또 교훈 이런 게 다시 재현됨으로 해가지고 후손들한테 새로운 그 교육 감각을 일으키게 하는 모습이라고 봅니다.